주더니 아 수술을 할 수 있대. 근데 꽤 많이 나올 거라는 거야. 아 맞아 맞아. 한 10, 15에서 15 정도는 들 것 같다고 적어도. 그래서 그냥 보내달라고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해일입니다. 해일입니다. 네, 아이 해일이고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총 4곡 빠르게 진행할 텐데요. 네, 첫 번째 곡은 제가 꿈을 꾼 그 기억을 가지고 곡을 쓴 꿈의 그녀라는 곡이에요. 1, 2, 3, 하. 야, 너 왜 자꾸 내게 흔드는 건데? 야, 너 왜 자꾸 나를 흔드는 건데? Yeah, yeah. 아, 저 한 번만 다시 할게요. 제가 너무 떨어가지고 지금.